오늘은 무엇을 만들까 하다가 샌드위치 밥을 넣은, 한마디로 말하면 쉽게 얘기해서 두부 주먹밥 준비를 했습니다. 제일 먼저 두부 두부 약간 좀 도톰하고 두부는 거의 좀 더 큰 걸로 준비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두부 한 모. 그 다음에 이거는 다진 쇠고기. 이 아이들은 각종 야채, 그냥 집에 있는 야채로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해서 두부 속에 주먹밥을 넣는 두부 샌드위치라고 할게요. 두부 샌드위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 두부를 먼저 손질해 줄 텐데, 이 아이가 잘리네. 두부를 한 모 준비했어요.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두부를 제가 어, 하나 세 등분을 할 거예요. 세 등분을 좀 도톰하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 정도를 해서 하나, 둘. 이 가운데 칼집을 내서 이 속에다 밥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이 두부는 어떤 두부 쓰는 게 제일 좋냐면 부침 두부. 찌개용 뭐 이렇게 약간 보들보들한 거는 no no 아니야. 그 두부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게 아무리 단단을 해도 물기 빠지고 더 굳혔으면 좋겠잖아요. 그럼 그때 노하우, 소금으로 살짝 얘를 간을 해. 그리고 이 아이를 놓고 좀 약간 도톰하긴 한데 괜찮아요. 좀 해서 뿌려줘. 뿌려주고 앞뒤 좀 해서 물기를 좀 더 도톰하게 한 거죠. 해서 이렇게 뿌려준다. 뿌려준다. 파도 이분의 일 파. 아, 매운 거 올라와. 소금 살짝, 살짝, 조금. 저는 두부를 한번 튀겨 볼 거예요. 두부 튀기고, 두부는 키친타월을 한번 닦아줄 거예요. 닦아주고 튀겨줘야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돌려가면서 튀겨주기. 지금 두부를 아주 그냥 튀김을 하고 있어요. 튀김을. 그래서 이 정도 보여요? 보여요? 이 정도로 약간 도톰하게 할 수 있게 얘네들을 튀겨주세요. 그래야지 안 깨져요. 양파, 그 다음에 파 볶아서 얘네들이 이렇게 다 넣어줘요. 살짝. 어차피 소고기도 소금이 들어가서 짤 수도 있으니까 소금은 조금만 넣어주시고, 좀 많이 볶아졌다 그러면 이때 한쪽으로 치워놓고 소고기 볶기 한쪽에서 소고기 볶아주세요. 야채 거의 익었어요. 그럼 같이 야채 볶아주세요. 여기다가 이거는 간편한 거 뭐? 대pan. 밥 넣고는 불 약불로 해가지고 볶은 게 제일 좋아요. 밥이 눌러 붙어요. 짜잔, 완성! 그럼 두부에다가 한번 더 볼까요? 자, 됐어요. 이렇게 좀 갖고 왔어. 이거를 얘를 두고 이렇게 잘라줘요.
예.
이렇게 좀 깊이. 양끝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고 얘를 벌려줘요. 그러면 이렇게 초밥, 유부초밥처럼 이렇게 벌어져요, 이게, 얘가. 그럼 이때 밥을 넣어, 속에. 살짝 벌린 다음에. 조심해야 돼요. 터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약간 초밥 만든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두 가지 완성되었어요. 자, 그러면 유부초밥처럼 이런 식으로 좀 보세요. 구경 중. 자, 여러분도 오늘 맛있는 저녁 시간 되세요.